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양이에요. 자, 다름이 아니라 보시다시피 제가 그 투게더에 공지드린 대로 이렇게 부품을 준비해서 컴퓨터를 조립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어요. 보시다시피 아이 세븐 씨피유하고 비 삼육공 터프 게이밍, 그 다음에 안텍에서 만든 엘이디 메모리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안텍에서 만든 일체형 이열 수랭 머큐리 이사공 하고 에프에스피에서 만든, 어, 골드 인증 받은 modular 파워예요. 육백오십 와트짜리. 이렇게 하고 이제 그래픽 카드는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천칠십 이제 그대로 사용하면서 케이스도 바꾸려고 했어요. 케이스, 왜냐면은 지금 컴퓨터를 교체하려고 마음을 먹게 된 계기가 메인보드랑 파워랑 조금 이제 연식이 한 사, 오 년쯤 되니까 슬슬 맛이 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케이스가 이제 팬이 안 도는, 어, 상황이 발생해서 그 전면하고 후면 팬이 안 돌아서, 음, 케이스도 변경하는 김에 지금까지 사 세대 메인보드하고 씨피유를 썼었기 때문에 이제 아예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팔 세대로 넘어, 넘어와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팔 세대, 어, 세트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케이스도 구매를 했어요. 그 쓰리알 시스템에서 만든 케이스 제이육일공, 제이육일공이 강화유리 케이스예요. 그래서 사실 조금 불안했어요. 자, 이렇게 얘기하면 벌써부터 감이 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조금 불안했고, 심지어 이 케이스가 옥천, 옥레콜이라고 하죠. 옥천에 빠지면 나올 수 없다고 해가지고 심지어 옥천까지 갔으니까 되게 불안했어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유리주의, 유리 취급주의라고 테이프까지 붙어 있었어요. 여기까지 말해도 이제 슬슬 감이 오시죠? 왜 이 영상이 올라가려고 하는지, 왜 부품 조립 영상이 아니라 지금 신세 한탄 영상이 되어 있는지 이제부터 공개를 해드릴게요. 자, 보시다시피 케이스는 이렇게 취급주의, 하적 금지, 상하주의라고 나와 있어요. 유리라고 나와 있죠. 분명히 유리라고 스티커가 붙어 있고, 이 옆면에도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어, 이쪽 면에도, 이쪽 면에도 이렇게 붙어 있죠. 이 보시면은 취급주의, 상하주의 붙어 있어요. 분명 반대쪽 면에도 붙어 있을 거예요. 그 심지어 그냥 박스에도 주의, 유리 나와 있죠. 사실 아크릴 케이스라도 케이스는 그냥 소중하게 다뤄야 돼요. 아니, 너무 서론이 길었네요. 아무튼 서론이 길었지만은, 자, 케이스 상태를 보시면 짜잔! 보이십니까? 이렇게 나온 디자인이 아니에요. 이거는 유리가 개박살 났다는 얘기죠. 사실 이 케이스 집안으로 갖고 들어오면서 뭔가 안에서 딸그락딸그락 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거는 나는 처음에 그게 나사가 하나 빠져가지고 안에서 달그락달그락 거리는 건 줄 알았어. 조금 의심스러웠지만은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열어놓고 보니까 유리가 개박살 나서 그 유리 파편 조각이 안에서 굴러다니는 소리였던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수많은 택배를 받아봤지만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어, 배송이 된 경우는 진짜 처음입니다. 이거는 옥천 허브에서, 뭐 옥천 허브든 아니면은 이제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상하차를 하든 그 상하차를 한 곳에서 이렇게 개판을 쳐가지고 지금 보세요. 개, 이렇게 개판이 나서 왔어요. 진짜 택배 회사들은 되게 반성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택배를 받을 때마다 택배 기사분들 고생하시는 거 알아가지고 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최대한 택배 회사, 그 택배 기사분들 최대한 좋게, 어, 웃으면서 택배를 받고 감사하다고 항상 얘기하고, 음, 그분들 고충을 아는데 왜 그런 택배 기사분들까지 욕을 먹일 정도로 이따위로 지금, 응, 상하차를 하시는지 나는 택배 회사, 응, 그 상하차 하는 분들의 심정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상하차 하시는 분들도 물론 힘들겠지. 근데 하다못해 유리 제품으로 되어 있는 거라고 나와 있으면은, 응? 좀 제대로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느 택배회사라고는 말을 안 할게요. 근데 모든 택배회사에 다 해당할 겁니다. 아, 지금 화나가지고, <laughs> 화나가지고 얼굴이 되게, 음, 지금 얼굴 보면 되게 빨갈 것 같고, 말도, 음, 지금 부들부들 떨리고 그런데요. 왜냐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상품을 이딴 식으로 개판으로 받아본 적이 제 인생 살면서 처음이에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저녁, 어? 친구하고 저녁 맛있게 먹고 와서 이제 컴퓨터 좀 조립해보려고, 응? 신나게 깠는데 상품이 이따위로 들어있어. 이 마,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상하차 한 놈은, 이 내, 내가 받을 상품을 상하차 한 놈은 진짜 월급 봉투를 주면서 그 월급 봉투 안에 있는 조, 응? 지폐를 찢어갖고 줘야 돼요. 진짜 이거 사, 상하차 하신 분은 되게 반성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돈 받고 일을 할 거면 똑바로 해야지. 이게 뭡니까 이게? 어? 본인의 양심도 이렇게 유리 깨지듯이 팔아 먹으셨나요? 아무리 힘이 들더라도 겉 박스에 네 군데에다가 유리라고 표현을 해놨으면은 최소한 살살 다뤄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상하차 막 하듯 던지면은 당연히 박살이 나지 않겠습니까? 강화 유리라도? 어? 진짜 어이가 없네요.
제품 만든 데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출고했을 리도 없고, 마지막에 나한테 가져와 주시는 택배 기사님이 뭐, 응? 개판을 쳐가지고 이렇게 갖고 왔을 리도 없고, 응? 전적으로 이거는 상하차의 잘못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진짜 상, 모든 상하차 하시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일을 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지만은, 어? 무거운 물건 다루고 당연히 허리가 빠지는 일이니까 이해해요. 힘든 거 이해하는데 최소한 작업을 할 거면 똑바로 해주셨으면 좋겠네요.